안녕하세요, 청원입니다. 저는 지금 중국 이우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어, 이우에서 한국, 미, 캐나다, 베트남, 유럽 등으로 중국에 있는 물건을 수출하거나 한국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출이라고 하죠. 수입하고 수출이라고 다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요즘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려우실 텐데 작게나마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보통 중국에서 물건을 구매하실 때 알리바바 익스프레스나 일육팔팔, 타오바오 등을 이용하실 텐데요. 음, 나중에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것과 중국 현지에서 저희 같은 회사를 통해서 이, 그 진행하는 방법 등을 정리 한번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어, 간단하면서도 복잡한, 그리고 복잡하지만 간단한 게 무역입니다. 저도, 어, 무역회사에 다니면서, 어, 많은 경험을 좀 했었고요. 뭐 저보다 똑똑하시고 저보다 경험 많으신 분들 많을 테지만은 그래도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지식 그리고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에게 좀 방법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이우에서 지금 한 오 년째 하고 있고요. 오 년 동안 제가 겪었던 일들, 겪었던, 그, 겪었던 모든 거를 좀 한번 정리해가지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한국에서 중국 제품을 구매하실 때 본인이 구매하시던 구매 대행업체를 구-, 통하던 또 배송 대행업체를 이용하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외국에서 수입해놓은 거는, 외국에서 구매해오는 거는 무-, 일단 수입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수입을 하려면은, 어, 방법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절차를 알아야지 손해를 안 보고 쓸데없는 곳에 돈이 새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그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을 고를 때 이제 제품을 골랐어요. 고르고 나면은 일단 보시는데 단가인데, 자, 한국에서, 어, 많은 분들이 중요시하는 게 보통 단가라고, 단가죠. 물론 이제 다른 분들, 다른 이제 다른 외국 쪽에는 이제 캐나다, 캐나다에서는 이제 단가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부피를 좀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부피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단가가 일단 제일 먼저 중요시 되는 거고, 이제 단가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제 판매하실 때, 구매하거나 판매하실 때 좀 경쟁력 있게 뭐 할 수 있는 경쟁력 있게 할 수 있는데요. 자, 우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단가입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선 구매하는 도매가, 소매가와는 다르게 이제 중국에서는 수입을 할 때 어, 하는 단가가 좀 달라요. 일단 수입하기 앞서서 이제 그 단가를 계산할 때 거래 조건을 좀 알아야 됩니다. 이제 거래 조건이 뭐냐면은 이런 조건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어, 이 조건들을 인코, 인코텀즈라고 하는데요. 그 인코텀즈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인코텀즈에서 가장 보편하게 쓰이, 보편적으로 쓰이는 게 어, 에프오비 조건과 씨아이에프 조건입니다. 일단 뭐 그 생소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뭐 무역을 조금이라도 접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 에프오비 조건을 말씀드리자면은 어, 물건을 수출자가 만든 후에 수입자와 상의한 수출국 지정 항구나 포트를 이용해 가지고 어, 선적까지 이, 이 물건이 선적하는 데까지, 이제 물건이 선적하는 게 이제 물건 시, 실는 거죠. 어, 선적까지 모든 비용이랑 리스크를 이제 수출자가 책임지는 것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물건이 있는데 어, 수출자가 물건을 보내면 배를 타거나 비행기를 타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항구나 공항을 가야 되죠. 그럼 거기까지 가는 비용 및 이제 여러 가지 비용이 드니까 그 비용 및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는지, 그리고 물건이 창고에 들어가서 발생하는 비용도 있는데 이걸 과연 누가 내야 되는지, 수출자가 내야 되는지 수입자가 내야 되는지, 이런 걸 정리해 주는 게 이제 인코텀즈입니다. 그리고 선적이 돼가지고 수입국으로 진행할 때 발생하는 비용도 있고요. 또 선사가 받는 비용도 있고, 아무튼 이런저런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 어, 여기서 저희가 처음에 저희가 알아야 될 게 에프오비 조건은 물건이 선적된 데까지 수출자가 비용과 그 발생하는 모든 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선적되면서 수출자가 제품에 대한 책임이 끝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 그림으로 표현하면 제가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자, 여기 수입자가 있어요. 자, 수출자가 항구로 물건을 보냅니다. 네, 부두라고 할게요. 뭐 비행기도 있고 뭐 항구도 있는데요. 아, 그 공항도 있는데 일단 보통 간단하게 그냥 물건 나갈 때 보통 컨테이너 아니면은 배로 많이 나가니까 예, 이렇게 할게요. 수출자가 부두, 수출자가 이제 물건을 준비해가지고 열심히 생산해가지고 물건 보냈어요. 부두로. 자, 그럼 선적이 됩니다. 선적. 자, 근데 선, 물건 도착해가지고 선적되기 전까지 이 부분을 이제 리스크가 이전되는 시점이라고 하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딱 여기까지가 수출자 책임지면서 에프오비라는 거예요. 야, 에프오비 차이나라든 에프오비 차, 보통 에프오비 뭐, 뭐 상하이라든지 에프오비 뭐 칭, 뭐 웨하이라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딱 여기까지가 물건이 도착해가지고 선적되기 전, 선적되고 선적되는 데까지가 이제 수출자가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선적되고 이까지 이제 물류비라든지 이게 수입자가 되는 거, 수입자 책임을 지는 거고요. 어떤가요? 그 좀 이해를 되셨, 이해가 되셨나요? 어, 그리고 또 C, 씨아이에프 같은 경우는 그 에프오비 방금 말씀드렸던 그 에프오비에 자, ocean freight 이제 한마디로 이제 선적이 돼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이제 여기까지 가는 비용이 있습니다. 이 비용을, 이 비용과 그리고 보험이 있어요. 보험, 보험이 추가되는 거예요. 에프오비 조건에서 이 ocean freight와 이제 ocean freight가 이제 물류비죠. 물류비, 물류비와 보험이 표현 추-, 추가되는 거고요. 이, 어, 수입자가 지정한 항구나 아니면은 뭐 정해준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가는 그 비용을 이제 수출자가 책임지는 겁니다. 다 이렇게 수출자가 책임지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조건이 씨아이에프 인천이라고 합시다. 그럼 제가 수입을 하는데 물건이 가다가 어, 뭐 물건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그 물건에 대해 책임이 누가 있을까요? 누가 배상을 해야 되고, 수출자는 물건을 잘 만들어서 잘 보냈는데 이 물건이 가는 도중에 선적자, 선적까지 잘했어요. 근데 가는 도중에 물건이 문제가 생겼어요. 뭐 가라앉는다거나 뭐 쥐가 갉아먹었다던가 뭐 망가졌다거나. 자, 물론 손해는 수입자가 봐요. 왜냐면 물건이 다시 만들어져야 되고 다시 기다려야 되고 시간만 낭비됩니다. 그죠? 하지만 수출자가 이제 씨아이에프 인-, 인천이니까 아까 저 제가 말씀드렸죠. 그 보험 이제 씨아이에프 인천은 이제 수출자가 어 모든 이제 도착까지, 도착까지 모든 이제 책임을 지는 건데 거기에 이제 보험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되어 있으니까 이 문제로 인한 거는 해결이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수출 시에 보통 이제 수입, 수출 시에 수입할 때 이제 한국 분들 좀, 좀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데 수입을 할 때 뭐 down value라고 해요. 이제 수입 그 수출하는 그 수입할 때 드는 이제 세금, 관세, 부가세를 조금 낮게 하려고 down value라는 거 하는데 어, 이렇게 하시다가 만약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그 신고한 금액밖에 책임이 안, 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제 금액이 십이 위안이에요. 근데 수출하기 위해서 제가 그 삼 위안으로 신고를 했어요. 그럼 만약에 도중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 어, 책임 이제 그 보험회사나 이제 물류회사에서 책임을 지는 금액이 수입할 때 생긴 그 신고한 금액 그 삼 위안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이- 그 down value하는 게 되게 편법이래 가지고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수출 시에 신고한 금액과 신고한 제품의 하나의 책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걸 잘 아시고 나중에 이제 수입하실 때 어, 자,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헷갈리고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하다 보시면은 알고 있는 내용을 좀 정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제가 그 이 방금 전에 알려드린 에프오비, 씨아이에프 조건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가지고 원가 계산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